백년 홀딩스라는 기술회사 이야기인데요. Farmers24 프로젝트를 좀 심층적으로 들여다볼까 합니다. AI랑 IoT를 결합한 무인 편의점이라는데 우리 동네 장보기를 확 바꿀 수 있을지.
대표이사가 한 14년 정도 이 신선식품 유통 혁신에 집중해왔다고 하는데요. AI는 산지 시세랑 소비자 데이터를 막 분석해서요. 실시간으로 가격을 바꾸고 또 얼마나 팔릴지 예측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. IoT는 말씀하신 대로 원격으로 자판기 온도 딱 제어해서 콜드체인 유지하고 재고 관리하고 또 24시간이니까 도난 방지 같은 보안 기능 이걸 담당하는 겁니다. 복잡한 중간 유통 단계를 확 없애겠다 이런 거죠.
특히 그 기술이 적용된 무인 자판기가 진짜 핵심 같아요. 무게나 가격이 제각각인 거 있잖아요. 그런 신선식품도 팔 수 있다고요?
롯데 E&M이랑 협력해서 개발했다는 축산물 전용 자판기 기술이 대표적인데요. 이게 그램수마다 가격이 다른 비정량 상품 판매가 가능하다는 점? 사실 이게 기술적으로 꽤 어려운 부분이었거든요.
관련 특허도 6건 정도 확보했습니다.
안심 자판기는 농산물처럼 크기가 좀 일정하지 않은 상품들 있잖아요. 거기에 특화됐다고 합니다. 카드를 먼저 딱 인식시켜야 문이 열리는 방식이라서 보안도 신경 쓴 것 같고요.
축산물, 채소, 과일은 기본이고 반찬, 밀키트까지 한 220여 종을 판다고 하니.
특히 1, 2인 가구를 위한 소포장 전략? 이게 요즘 트렌드랑 잘 맞는 부분이죠.
맞아요. 그게 눈에 띄더라고요.
지주회사 OH라고 하던데 그 아래에 지역별 생산, 물류 거점인 로컬센터 LC를 두고요. 여기서 이제 가맹점인 파머스24 FM 매장에 상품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. 수도권에 7개, 지방에 15개 LC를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한 7,000개 매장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. 근데 이 LC가 단순히 물류 창고가 아니라 뭐 축산물 가공이나 농산물 소분 기능까지 갖춘다는 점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. A형은 그냥 기본적인 소매점이고요. B형은 반찬 가게를 같이 하는 거, C형은 반찬 가게에다가 정육식당 기능까지 결합한 형태입니다.
노동시간이 짧고 운영이 간단해서 주부나 노년층에게 일자리를 줄 수 있다. 그래서 저출산이나 노인 빈곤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고 골목상권도 살린다. 2035년까지 수도권 중심으로 3,000개 가맹점 확보를 목표로 하던데 단계적으로 LC를 늘려가면서 확장하겠다는 로드맵이군요. 여러분은 집 근처에 이런 24시간 신선식품 자판기가 생긴다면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으신가요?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리겠습니다.